아, 정크를 왜 자꾸 해?
정크 좋아.
안 좋아. 요즘 내가 봤을 때 정크 진짜 잘하지 않고선 별로야.
진짜 잘 때가
안 좋다, 그거.
정크 좋아.
안 좋아.
아니야, 좋아.
안 좋다구.
나 정크를 좋아해.
호라이즌 달기지로 공격을
아, 그럼 인정.
<laughs>
그럼 인정해줘야지.
알겠어, 인정.
<laughs> 그럼 인정해줘야지.
정크해. 어, 정크해. 이건 인정이지.
그럼 인정해줘야지.
응. <laughs>
<laughs> 아까 걔네다.
왜? 해.
난 정크를 좋아해.
<laughs> 난 정크를 좋아한다고.
아, 정크를,
<laughs>
공격 시작까지 30초.
그런 줄 몰랐지 뭐야.
정크 좋아할 의미가 그거였구나.
아, 나 너무 웃겼네. 아, 난 정크를 좋아해.
난 정크를 좋아한다규.
아, 개 웃겨네.
정, 정크 감동했겠다.
아,
과학이
아, 나
아,
진실을 밝혀줄 거야.
그 죽는 줄 알았네.
아,
널 고쳐줄게.
아니, 근데 정크 좋아.
3.
잘 쓰면.
나도 정크를 좋아해.
나도 정크가 똥캔 건 알지만 나도 정크를 안 써.
<laughs> 정크를 좋아해.
또 올라간다고?
알솔?
힐러 둘 컷이야. 그냥 둘 밀어요. 힐러 둘 컷이야.
나온다.
나 얼어. 저거 개핀데. 아. 어?
다 잡았어.
어,
빨리 밀면 제가 부활을 해도 늦네. 아이고야.
괜찮아.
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.
아, 그래요.
왜냐면 난 시프트가 있기 때문이지.
아나처럼 뚜벅이가 아니라고.
원숭이 나왔다.
아,
아, 저 폭주족 새끼들 다 쳐넣어야 되는데, 저. 아, 그러니까 헬멧도 안 쓰고.
여기 평창동 왜 이렇게 많어?
몰라요. 여기 뭐가 좋은가 봐.
이거 폭주족 내
애들이 헬멧도 안 쓰고
이게 널 회복시킬,
그렇게 다녀.
호빵에서 나와.
뭐야.
호구님 그래.
널 회복시킬.
내 의지다.
어디를 뒤졌어야지, 이 새끼야. 너 이 새끼야.
널 고쳐.
겨드랑이 색소 침착. 아씨. 쟤잖아, 아까.
이거 뭐 있어, 뒤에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난 궁극기가 준비 안 됐다, 이 녀석은.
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. 이게 널 치유할 거다.
아,
나이스.
뭐야, 저 비니 새끼는.
이 혼자 무지성으로 공수하고 들어가.
잉?
원중무기 탈! 아, 우리가 더 썼구나.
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.
아, 다 있어. 아까 걔들 아니야, 얘네.
맞아, 겨드랑이.
어, 겨드랑이 색소 침착.
왜 이렇게 차이가 나?
저 잔다, 이거. 잡을래? 나이스.
이제 상태가 나아질 내 의지다.
왜 나 따라해? 아까부터.
겨드랑이가, <laughs> 겨드랑이가 매한님 좋아하나 봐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 내가 도와줘.
겨드랑이가 매한님 좋아해.
아,
응.
이게 널
들어가자. 너도 많이 죽었는데. 오, 미쳤어.
난 강해졌다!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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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놈의 겨드랑이.
너 왜 나 따라하냐? 나 좋아하냐?
최고의 플레이.
아,
어우, 겨드랑이.
진짜.
어, 미친.
오.
오, 야, 이 사기꾼아!
어쩐지, 씨.
어쩐지 핵혔더라.
아씨, 어쩐지 렉 걸리더라.
그래. 맨, 그러니까 렉이 왜